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 자존심, 이 김남중 씨의 동화집 자존심입니다. 이 자존심의 이야기, 이 책은 이제 단편집인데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로 돼 있어요. 나를 싫어하는 진돗개, 백한 탈출 사건, 집을 지켜라, 자존심, 고기를 잡으러, 달빛 아래 꿈처럼, 겨울 숲속에서 이렇게 이야기가 잡혀 있는데 다 동물에 관련된 내용이고요. 다 어린 아이가 이제 동물과 어떻게 이제 자신과 이제 관련을 맺는지 그런 이야기로 주가 이룹니다. 첫 이야기를 보면 나를 싫어하는 진돗개는 이제 이 집에서 새로운 그 강아지를, 이 강아지는 아니고 다 큰 개를 이제 들여오게 되는데 그게 이제 진돗개예요. 진돗개는 이제 다 큰 개면 그 주인이 바뀔 때 그 새 주인 말을 잘 안 듣는 걸로 유명해요. 근데 하필 또 이 새로 들여온 진돗개가 이제 중풍 맞아서 몸이 불편한 개라서 이제 몸이 반을 못 움직이는데 이 주인공하고 주인공 동생하고 주인공의 어머니는 이제 이걸 좋게 생각은 안 합니다. 아버지는 되게 이제 애지중지하면서 이제 진돗개를 기르는데 이 부분에서 주된 갈등은 이제 우리 주인공 아이하고 이 진돗개 사이에서 일어나는데 결국에는 이 갈등이 깊어지다가 싸우고 싸우고 서로 사이 안 좋게 지내다가 결국은 이제 어느 날 비가 내리는 날에 이 친구가 진돗개를 이제 비 안에 방치를 시켜둬요. 그래서 이 진돗개가 비를 맞고 한참 동안 있고 하다가 다음 이제 그 도중에 이제 아버지한테 엄청 혼나게 되는데 다음 날에 이제 병원 데려가니까 폐렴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는 이 진돗개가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이야기죠. 다음 이야기는 백한 탈출 사건이라고 이 새 키우는 집 시리즈의 일부인데 이 새 키우는 집은 이제 지금 여기 있는 백한 탈출 사건하고 이 집을 지켜라의 두 이야기를 합친 겁니다. 이 새 키우는 집은 이제 어느 날 남식이라는 친구의 집에 이제 아버지께서 새를 잔뜩 들여오셔요. 뭐 칠면조도 있고 공작새도 있고 거위도 있고 다 있는데 일단 첫 사건은 이제 백한이 탈출하게 됩니다. 이 백한이 원래 사나운 녀석인데 이 남식이가 좀 기를 꺾으려고 들어가서 막대기를 휘젓다가 결국에 백한이 탈출하게 돼요. 그걸 찾다가 보니까 산속에서 발견했는데 그 산속에서 발견했을 때 하필 산속에 사시는 그 말집 아저씨라는 사람께서 이 새를 이미 꿩을 착각하고 이 꿩을 죽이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시체를 들고 집에 오는 걸로 이야기가 끝나게 돼요. 다음 이야기는 이제 집을 지켜라인데 이제 잔뜩 새를 키우면서 이 자기 집이 좀 유명해졌어요. 왜냐면 신기한 별들, 신기한 새가 다 있으니까. 그러더니 옆에 있는 진우라는 친구가 이제 그걸 보고 부러워가지고 비싼 독일 개, 도베르만 개를 이제 사게 되는데 그 개가 이제 그 집에 이제 침투해가지고 이 새를 막 공격하는 이야기에 돼요. 이 새는 이제 죽진 않아요. 이제 간신히 살아남고 이제 개는 쫓겨나면서 좋은 나름대로 좋은 엔딩으로 끝나는 이야기예요. 다음 이야기는 이제 자존심인데 이 이야기는 좀 다르게 이제 아이가 연결된 게 아니라 이 군대의 이야기입니다. 주인공은 이제 우리 이병 이인성인데 이 병장님, 이 말년 병장하고 이야기를 전개해요. 말년 병장이 딱따구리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겠다고 해가지고 산속에서 딱따구리를 잡아와가지고 기르게 되는데 이제 그 딱따구리가 밥을 안 먹어서 밥을 그냥 다 거절해가지고 딱따구리 아이들하고 이 딱따구리도 이제 결국 다 죽게 되는 이야기예요. 때문에 병장이 매우 죄책감을 느끼는 걸로 이야기가 끝나고요. 다음 이야기 이제 고기를 잡으러. 이 고기를 잡으러 이야기는 이제 우리 어린아이, 이 강희라는 어린아이가 이 물고기를 잡으러 가는 이야기예요. 물고기를 잡아가지고 그 하는데 그 물고기가 한 마리 죽는데 그 한 마리 죽는 물고기 가지고 보고 강희가 뭐 묘한 기분을 느껴요. 아마 죄책감이겠죠. 다음 이야기는 이제 달빛 아래 꿈처럼. 이것 또한 어느 아이가 동물을 잡는 건데 주연이라는 아이가 기러기를 잡는 이야기예요. 그 다음 이야기는 이제 겨울 숲속에서라는 이야기인데 이 겨울 숲속에서라는 이야기는 이제 두 아이가 그 공기총을 가지고 사냥하는 이야기가 가지고 이 멧돼지를 잡으려 하고 하는 이야기예요. 결국 이 이야기는 이제 동물하고 사람의 관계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되게 소박한 느낌과 그 향토적인 느낌을 많이 풍기는 소설이에요. 그리고 제목이 나온 자존심처럼 이 이야기 대부분이 다뭐 자존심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고 또 자존심 때문에 갈등이 끝나는 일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 자존심이라는 테마가 잘 반영된 책이라 생각하고 또 이게 되게 친근한 느낌을 다가갈 수 있는 향토적인 느낌의 이야기 풍이 있으며 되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. 많이 추천합니다.